나는 수영할 수 있어 라고 말하고 싶어요. I swim에서 문장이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요? 데니스를 불러볼까요? 데니스.
Hi, Jenny.
나는 수영할 수 있어 라고 말하고 싶어요.
Right. You have can. So you say, I can swim.
Swim 앞에 can을 써서 I can swim 이라고 하면 되는군요.
That's right.
다른 문장들도 살펴볼까요?
I can jump. I can jump.
나는 뛸 수 있어.
He can climb. He can climb.
그는 오를 수 있어.
It can fly. It can fly.
그것은 날 수 있어.
They can skate. They can skate.
그들은 스케이트를 탈 수 있어. 가만히 보니 이때 움직임을 나타내는 말은 원래 모양 그대로 쓰네요.
That's right.
고마워요, 데니스.
Bye.
할 수 있어 라고 말하고 싶을 때는 움직임을 나타내는 말 앞에 can을 붙이면 돼요. 이때 움직임을 나타내는 말은 원래 모양 그대로 쓰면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.